벌이 날아다니는 소리를 따서 이름 붙인 드론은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 비행 및 조종이 가능한 무인 항공기를 총칭하는 말이다. 처음 군사용 목적으로 개발된 드론은 점차 상업적 가능성을 인정받게 되면서 많은 국가와 기업들이 다양한 종류의 드론을 발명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현재 글로벌 시장 속 드론은 농업, 건설, 예술, 보안 등 각양각색의 산업에 투입되면서 가치에 가치를 더해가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드론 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해 드론 산업을 사 차 산업 혁신성장 선도 사업 중 하나로 선정하고 그에 따라 규제 개선, 지원 등 다방면으로 육성을 추진하고 있다. 특히 드론 택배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미래형 주소 체계를 도입하려는 계획이 돋보인다. 핵심은 사물 주소, 사 차 산업의 핵심인 드론 택배 등의 운행을 지원하기 위해 드론 택배 배송지 등의 사물 주소를 부여하는 것이다. 최근 과기부에서는 도서 산간 지역의 우편물 드론 배송 상용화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시대에 드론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쓰리디 프린터와 드론의 결합 분야도 유망하다. 그에 따라 드론 개발 연구원, 드론 조종 인증 전문가, 드론 설계사, 드론 파일럿, 드론 수리 정비사, 드론 임대업, 드론 매니지먼트 등 다양한 직업들이 새롭게 창출될 예정이다. 드높은 하늘을 활공하는 드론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드론 산업은 높이 비상할 것이다. 과거 스마트폰이 그랬듯 드론은 일상과 더욱 가까워지며 우리의 일자리 풍경은 물론 라이프 스타일까지 바꿔놓을 것이다. 드론으로 꿈꾸는 미래를 현실로 바꾸는 일. 그 현실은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